한테 윤석열 검찰의 대장동 수사 검사들이 당신의 내가 당신의 배를 갈라서 장기를 통째로 꺼낼 수도 있고 에? 아니면 환부만 적절하게 오려낼 수도 있는데 당신 뭘 선택할래요 나무가 그랬다고요 네. 이 말은 뭡니까 내가 배를 갈라서 장기를 다 꺼내줄까 아니면 고그 환부만 조금 도려내줄까 선택해 <laughs> 수사에 협조하지 않으면 너다 완전히 아작낼 거야 라는 건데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시각에도 하고 있는데 이 정진상 재판에 재판장이 누구냐 이진관 부장판사입니다 어어 우리 스타일 알잖아요 어 이진관 스타일 알잖아요 어 적극적으로 파, 그 판사가 개입해서 나목에게 물어봐요 어 아, 아, 다행이다 그래도 이진관 판사가 해서 그렇죠. 그러네, 천만다행인데 네. 예를 들면 수뇌부 같은 거 있잖아요 지난 우리가 판결문에서 수뇌부가 있어서 이 수뇌부는 정진상이고 이거아 성남시 수뇌부 어. 국민의 힘이 난리쳤잖아요 나목이 어. 조작된 거다. 아그얘기했어 나는 그런 사실을 유동규한테 들은 적도 없고 예전에 말한 어. 적도 없다. 어. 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검찰의 공소장에 있는 단어예요. 그게 네. 검찰이 만들어낸 거다. 음. 뭐요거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지금도 오고 있거든요. 안에 계신 분이 보내 주는데. 아자 일단 너무 이게 너무 중요한데 음. 너무 쑥 지나가 가지고 음. 네. 다시 한번 남욱이 지금 법정 진술을 하고 있는데 네. 남욱이 음. 울먹거리면서 했던 법정 진술 음. 다시 한번. 곽수찬 씨가 소개 부탁드립니다. 남욱 씨가 울먹거리면서 법정에서 검찰이 날 수사하면서 배를 갈라서 장기 꺼낼 수도 있고 환부만 도려낼 수도 있다. 너의 선택이 문제다.라는 말까지 했다.